짠짠! 스틸 삼각대 샀어요. 안정적인 촬영, 스틸 삼각대. 이거 핸드폰. 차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여기 먹고.
이건 저는 참. 아, 되게 특이하네.
블루베리 스무디 시켰고 딸기 스무디 시켰어요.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오.
이건 이렇게 해요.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잘 돼?
근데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오케이.
이제 이거를 여기다 결합해주면 됩니다.
역시 간단하네.
오케이.
오, 좀 좋아 좀 되지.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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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풀리고요. 이제 원하는 만큼 딱 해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나사는 뭐야? 가운데 있는 거.
원하는 만큼 해서 딱 하면은 고정하면 안 빠져요. 이제 여기도
아니, 이건 뭐야?
이건 상관없어요.
아, 그래.
이제 이거를
어디까지 올라가지?
엄청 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풀면 한 이만큼 올라가요.
맞아.
안녕.
안녕. 엄청 빨리 끝났는데? <laughs> 초간단.
이거 간단하네.
너무 좋다. 튼튼하니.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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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리가 너무 좁겠는데? 내가 이거
그렇지.
잘 나와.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이거요?
응.
내 또 보여줘.